천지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가 변하여 요동할지라도 나의 영혼은 주 안에 안전함을 고백하였던 다윗과 같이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놀람과 염려와 걱정이 있었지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를 안전케 하시는 주님을 믿기에 믿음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이 하루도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2장 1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장 1절부터 14절까지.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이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힘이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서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부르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걸어놓은 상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은 자들이 나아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죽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의 행한 일 곧 그들을 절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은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노예하도 여호와로 네게 맹세하고 네게 증표하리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희를 대우하리라.
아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는 위대한 신앙의 고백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골리앗과 싸움을 할 때 다윗의 신앙을 보면 그렇습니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왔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라는 이 담대한 신앙 고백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갔을 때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다윗은 승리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신앙 고백은 위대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위협과 권세 앞에서도 여호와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라는 신앙의 고백의 이름은 이후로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다라고 계속해서 선지서에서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신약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본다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그렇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이 질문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라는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 예수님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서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노니 내가 땅에서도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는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라는 약속까지 얻게 됩니다. 그의 신앙 고백도 역시 위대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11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11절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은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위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라합의 신앙 고백은 참으로 위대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은 너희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다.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이다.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다라는 이 전무후무한 신앙 고백을 하죠. 아주 유일하였고 특별하였던 이 라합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라합에게 있어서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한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선택이었죠. 왜냐하면 라합 자신이 지금 살고 있는 자신의 조국, 자신의 나라를 선택할 것인가. 그래서 이 간첩으로 정탐꾼으로 첩보를 수집하러 온 이 정탐꾼들을 왕 여리고 왕에게 내어주는가. 그러면 상훈을 받겠죠. 그러나 어떤 방법이라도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또한 무너뜨리셨을 겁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면은 자기도 그 얼마간에 며칠간에 그 생명은 보존받고 그 여리고성에서 그렇게 상장과 수훈을 통해서 영광을 받았겠지만 그도 여리고성과 함께 결론적으로는 무너졌겠죠. 그러나 라합이 들었던 것은 그 라합 혼자만의 느꼈던 것이 아니라 그 여리고성에서 느꼈던 많은 사람들이 간담이 녹는다, 막 간담이 서늘하다, 이런 고백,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너무나 놀라고 막 끔찍할 때 그런, 예, 어제 제가 회의 마치고 저녁에 오는데 막 졸려가지고 마침 또 이렇게 후배 사관이 어디 먼 길 갔다가 장례식장 갔다 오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하는데, 사관님 졸음운전하지 마세요. 졸음운전하면 큰일 나요. 그래가지고 휴게소에 두 번씩이나 섰는데 자기가 정말 놀랬던 것은 잠을 깨려고 껌을 씹었는데 갑자기 그래도 껌을 씹으면서도 졸았나 봐요. 깜짝 놀라서 깼는데 자기가 껌을 씹고 있는데 입안에 있었던 껌이 없어져가지고 간담이 서늘했다라고 그런 얘기를 했던 표현이 갑자기 또 생각이 나요. 근데 그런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너무나 그들이 홍해를 가르고 나오면서 그 가나안의 옥과 혼을 죽이고 나왔던 그 역사 앞에 그들의 위대함, 그들이 나오면서 홍해를 가르며 나왔고 그들은 하늘에서 음식을 공수받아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다. 그리고 그들은 반석을 쳐서 물을 샘을 얻는 사람들이다. 이 소문이 40년 동안 저 신광야 시나이 반도에서 살고 있는 그 유랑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그 중동 근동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미 들었던 거예요. 그게 놀랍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라합은 그런 위대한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때 라합의 신앙 고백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을 택했고 그의 신앙 고백은 자신과 그 가족을 멸망에서 건진받는 놀라운 은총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생각하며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떤 거와 연상이 됩니까? 바로 마리아하고 요셉하고 연상이 됩니다. 마리아하고 요셉은 결혼을 앞둔 정혼한 사이였습니다. 정혼한 사이였기 때문에 이미 그들에게는 기쁨이 굉장히 들떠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혼을 앞두고 약혼한 사이인데 이제 막 혼수를 준비하고 이불을 준비했고 오동나무 장을 준비했고 뭐 이런 그릇을 준비하고 이런 얼마나 정말 기쁨이 많은 상황입니까? 그런데 갑자기 천사라고 가브리엘이 와가지고 수태고지를 하는 거예요. 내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근데 그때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했다라는 것은 당시 유대 땅의 관습법으로는 투석형으로 돌팔매를 맞아서 죽는 그런 관습법대로 그 처형될 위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만약에 거부하고 아, 내 몸인데 내 맘대로 해야지 하고 천사 보고 워이 워이 저리 가라고 쫓아냈다면은 그 예수 마리아에게 그 성령의 역사가 안 일어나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또 다른 역사가 있었겠죠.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한다라는 그 상황, 당시의 관습법에 돌팔매의 투석형의 처형에 처해질 위기 속에서 가브리엘의 수태고지가 있었을 때 마리아는 누가복음 1장 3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마리아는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 자기 목숨을 내걸고 주의 천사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한 거예요. 목숨을 걸고 순종한 거죠. 그건 어찌 보면은 그 다윗이 그 거대한 골리앗 앞에 목숨을 내걸고 너는 창과 칼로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간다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나갔던 그 목숨을 건 신앙 고백과 같았던 것이고, 그리고 베드로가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 고백을 하였던 그 장소는 바로 그 황제의 도시였습니다. 황제의 도시에서 그 황제의 도시에 가면은 그 커다란 금상으로 된 로마 황제의 신상이 있었던 것이고, 그 황제의 도시에서 황제의 도시 신상 앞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여기서 주라는 건 퀴리오스. 그 당시의 표현으로는 황제한테만 붙일 수 있는 말이에요. 이 말은 어떤 표현과 같냐면은 김일성 동상 앞에서 위대하신 수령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데 김일성 말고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위대하신 수령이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당장 보위부에 끌려가 죽습니다.
그런 표현과 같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황제의 도시에서 사람들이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는 것은 주님은 로마 황제보다 더 높으신 분이고 이런 표현이에요. 그 말도 역시 우리가 단순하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건 신앙 고백이었죠. 라합의 고백, 너희 하나님은 삼천하지의 하나님이다. 하늘에서도 하나님이고 땅에서도 하나님이다. 마리아의 이 수태고지가 있은 후 주여 계집종이니 종이니까 당신 마음대로 쓰십시오라는 이 신앙 고백도 위대한 목숨을 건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라합의 신앙 고백도 별처럼 빛나는 신앙 고백이었고 마리아의 신앙 고백도 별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모두가 한계를 뛰어넘는 신앙 고백으로 생명의 길을 열고 하나님의 역사를 빚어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 오시는 날을 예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재림의 예수님을 맞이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의 신앙 고백으로 여러분 가정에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시고 여러분 삶에 은혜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에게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길을 여는 신앙 고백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성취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의 신앙을 고백을 통하여 라합과 같이 나의 가족들을 생명의 길로 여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 별처럼 빛나는 신앙 고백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내 삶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 있을지라도 라합의 그런 위기, 또 마리아의 죽음의 위기가 눈앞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승리한 것처럼 내가 변하지 않는 신앙 고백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난밤에 있었던 일들을 아실 것입니다. 나라가 불안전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의 평화 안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신앙 고백이 곧 우리의 삶의 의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주님을 향하는 나의 소망이 담겨있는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주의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내 생애 가운데 이루어지는 신앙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나를 주님이 불러주셨습니다. 복음의 전도자로 불러주셨고 예수의 증인으로 복음의 증언자로 불러주셨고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으로 불러주셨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사오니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주님의 뜻 앞에 순종하며 나의 신앙 고백을 드러낼 때 하나님 그 드러내는 신앙 고백이 하나님 주님 앞에 믿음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고 드러내는 그 신앙의 고백이 주 앞에 온전히 서는 은혜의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살아가는 삶이 모진 환경이 연속이고 내게 어려움이 연속이 있는 순간에도 내가 주님을 부인하지 아니하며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따르며 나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믿음의 순종을 계속 유지해 나가게 하여 주시오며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여 능력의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나아갈 때 우리 앞에 있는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과 대적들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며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는 것과 같이 주님이 나에게 유일한 분이시며 주님이 나의 문제 해결의 유일한 분이시며 주님이 나를 살리시는 온전한 능력자이시며 전능자이시며 아버지하며 무소부재하시며 아버지하며 그 어떤 순간에도 함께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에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날마다 온전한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영적인 세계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영성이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의 권력, 세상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권세 앞에서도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라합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가 바라보았던 것은 아버지 영생하시는 하나님, 하늘과 땅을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며 라합이 상천하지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나아갔을 때.